Because when they go like on the field, like carrying, yeah, can it not just fall off? No.
귀가 멍멍해져.
Would you want to do it?
재밌다.
If it's faster, that's fine.
짚라인도 왕복이야?
아니, 여기는 사진 가고 싶어요, 전. 좀 갑시다.
무서워요.
밑에 봐봐. 저 낭떠러지를 봐.
무게중심을 낮춰서.
여기는 애초에 목적이 포토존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우와, 여기 빙하수인 줄 알았더니 그냥 하수도고요. <laughs>
내려가는 거는 표 검사 안 해도 될 듯? 표 안 사고 걸어 올라온 보답.
아, 인정.
표 없어도 이건 태워줘야 돼. <laughs> 내려가는 것도 위험하니까.
응. 근데 우리 아까 옆에 앉아있던 사람들 진짜 자매가 진심으로 싸워서 내릴 때까지 한마디도 안 한 거야.
아, 그래?
그래서 엄마 아빠가 나한테는 이렇게 아, 여기서 내려야 돼? 막 이랬는데 자매들 그냥 그거 아닌데 속으로만 아, 그거 아닌데 엄마 진짜.
아빠가 Guys 그거 딱 혼낼 때 개괄이잖아, 개괄.
어. Say sorry. Say sorry. <laughs> 미안하다고 해.
메추리알 같아.
진심이야? 아, 너무 웃겨. 와, 재밌겠다.
짚라인이 그래, 이거 일반 짚라인은 아니네.
100분 기다려.
앉아서 타네 그냥. 나 그 군대에서 훈련하는 거 마냥 이거 탈 줄 알았지.
일본 독수리 하강. 님 가장 보고 싶은 사람 누굽니까?
이 온도, 습도, 날씨, 햇빛.
마운틴 카트랑 트로티 바이크를 탈 건데 이건 대기가 있고 얘는 없으니까 사실상 40분씩 기다리는 거나 마찬가지.
정신
합리화. 정신승리.
Marina dit que c'est un dieu aussi, non?
Dieu,
Il y a pas un dieu, ça?
kami, kami.
Ouais, non, Saiko, c'est
Saiko, c'est meilleur.
le
Le meilleur.
Le meilleur.
사이코?
Mais avec nous, avec.
Saiko? So cute, so cute. 내려와 앉아봐.
야, 너 예쁘다. 여기 사시는 분이신가 봐요.
네, 저 알프스 하이디예요.
120분 걸린다는데 진짜 120분 걸린지 봅시다.
Bluffing이야, bluffing.
안 믿어. 세상 만사 신뢰 없어.
Bluffing이야.
모자를 쓰고 쓸 거니까 medium을 쓰는 게 낫겠지? Medium. 너무 웃긴데?
<laughs>
안 줄여져.
아, 말하나.
됐다, 됐다.
중에.
오케이. Thank you. 바이크를 타면서는 영상을 찍을 수 없어서 완전히 멈추고 촬영을 해야 돼요. 아, 진짜. 너 넘어진 줄 알았잖아. 달려. 나 앞 사람한테 물어봤어. 제 친구 보셨어요? 근데 아니, 앞에 사람이 너 넘어진 줄 알았는데 사진 찍고 있다 그랬어. 아이고. 너 먼저 가.
아니, 뒤집혀서.
나 따라갈게.
아니, 너가 먼저 가는 게 나아. 내가 앞에서 트롤하면 너가 위험해. <laughs> 너가 먼저 가.
아, 진짜. 이래가지고 면허 없는 거랑. 저 정말 지금 뒤에 사람들 엄청 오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두 번째는 트로티 바이크. 이렇게 타는 거예요. 다리를 얹고. 중심 잡기가 꽤 힘들어요. 어마어마한 길이. 너무 아름다워. Wow. 뭐야, 갑자기? 괜찮아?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길이 좀 오바야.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갑자기 공사판이에요. 잘 내려오다가.
피났어.
아, 난 후시딘 가져왔어.
가자.
아, 너 먼저 가.
내가 <laughs> 넘어지면.
이거 진짜 귀엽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16.9프랑, 거의 3만 원? 양말 하나에 3만 원. 이거 우리 할머니 집에 있었는데. 술 맛?
응, 술 맛 나. 와인 맛.
짜다. 진짜? 치즈 별로 안 좋아해서.
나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엄마가 절대 체벌을 안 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우리 고모는 가끔 하셨나 봐.
응.
그래가지고 우리 고모네 집에 내가 그 하룻밤 자고 갔을 때였어.
어,
그때 우리 사촌 언니들이 너무 이렇게 말썽을 부려가지고 고모가 화가 난 거야.
응.
이제 애들을 혼내야겠다 싶어가지고 가서 회초리 가져와! 그랬어. 근데 내가 이제 하고 뭘 가져갈게? 햄토리 인형을 <laughs> 가지고 귀여워.
회초리가 뭔지 모르니까?
회초리가 뭔지 모르니까 햄토리 인형을 갖고 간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사촌 언니 안 혼났어. 다 터져가지고.
어, 그랬다.
나 아직도 그 얘기 하신다? 기억나니? 너 그때 회초리 가져오라 그랬더니 햄토리를 가져왔다 니가. <laughs>
And then a couple volcanoes, and then the South Island's like the Swiss Alps with lakes and mountains. But Switzerland's so beautiful as well. Eh? But the trees here are different. We've got way different native trees. Yeah. Yeah. Oh, good.
이야.
여기에 폭포가 이게 있고 다른 게 저쪽에 하나가 더 있는데 저 뒤에 거는 아마 폭포 뒤로 갈 수 있을 거야. 근데 요거는 딱히 올라갈 필요가 없는데요? 이제 이게 끝이야.
참아, 참아.
한 올라오는데 20분 걸렸는데 딱히 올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괜찮아.
아니야. 그냥 폭포 폭포지 뭐. 우리나라 폭포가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왜 더 오래 걸리는지 알겠다.
응. 그니까. 무지개가 사라졌어, 곳에. 아, 다들 뭔가 이게 별로라고 말해주고 싶은데 그러면 조금 실례일 것 같고 떨떠름하니. 한국인이 줄 안 서 있는 이유가 있었네. 왜 갑자기 비가 와? 뭐야? 아니 이렇게 쨍쨍한데?
Umbrella를 끼려오거라!
이렇게 시켰더니 너네가 다 먹을 거야? 라고 하셨어요. 다 먹을 수 있지?
인터라켄인지 경부선 고속도로 <laughs> 휴게소인지 모르겠다.
주인님 살려주세요. <laughs> 주인님 잘못했어요.
이거랑 이거 중에 고민이에요. 세인트 버나드랑 퐁듀. 무엇을 보고 있니?
인형슨.
비버?
응. 이가 미쳤어.
이거 봐요. 하강! 근데 진짜 저렇게 패러글라이딩을 너무 많이 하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한 10명이 하늘에서 날고 있잖아. 희소성이 없어, 희소성. 패러글라이딩 할 거면 그린델발트에서 하세요. 인터라켄 말고.
아, 저 잘못하면 발목 나가겠다. 말 잘 들어야겠다.
말 잘 들어야 돼.
Meanwhile.
Yeah.
I was 18, I think. And then I saw you in 2019 when I was in Oxford and I came to London for a day.
Yeah, we went to the National Gallery and I was such a beginner in London.
Oh my God. Yeah. <laughs> And then 2 years ago again.
So we met four times in four different places.
Yeah. Oh, wow, you're right.
And my English got so much better, right? My English got so much better. We can communicate finally.
It's so fascinating how you could see some of Zurich before you leave.
Yeah. It's so beautiful.
We have a pair of them in our garden here, actually, like at my parents' house.
Yeah.
They're always together constantly. It's so cute. The tattoo artist really loved it.
작도. Yeah.
And it was really subtle until this Netflix thing came out, like the K-pop Demon Hunters thing.
Yeah. Oh, take Demon Hunters.
And there's Hojatdo in there, and now everyone knows <laughs> what it is, and it's not subtle anymore.
Is it? It's so unexpected to hear that you say Hojatdo. I was like, it's been forever to me that even like said that name.
Yeah. I checked your connections to the airport earlier. I think you have one at like 35 past that gets you there in 10 minutes.
Mm. Yeah, it's only one stop away. I saw it.
Yeah, this one.
But how do I book a ticket? Because I've been using a Swiss Pass, which is just free transportation.
Okay.
But now I have to buy it. But I think it's only like 3 francs.
Do you have the application already?
Yeah, I do.
Oh, noticed.
Okay. So close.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스위스 공항에서 딘 노래가 나오는 게 맞아요? 응? 한국이 이렇게? 아까 면세점에서 어떤 분이랑 친절하게 대화를 나눴더니 아, 그러면 내가 너한테 10% 할인을 더 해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10% 할인을 받던 가격도 있고 딱히 살 게 없기도 해가지고 그냥 패스하긴 했는데요. 좀 아쉽긴 하네요.
That plane's landing.
Okay.